안녕하세요. Michelin Guide 민쿠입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에 열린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영등포 전통시장입니다. 어르신분들이 많은 걸 보아 찐맛집 거리임을 알 수 있는데요. 저는 그 중에서 군산집에 방문했습니다. 다양한 메뉴들이 보이는데 우선 노포 감성에 맞춰 가게 앞에 자리를 잡았어요. 주문도 하기 전에 다양한 반찬을 내어주십니다. 아주 제격이에요. 우선 대패 삼겹살 두 개와 삼겹살 이 인분을 주문했는데요. 삼겹살은 보이는 대패 밑에 숨어 있습니다. 요 묵은지가 기가 막혀요. 이 집 고기가 어마무시한 퀄리티는 아니지만 노포 감성 뿌리니 서울 삼 대 고깃집 저리가라입니다. 대패와 삼겹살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밖에서 먹으니 진심 두 배는 더 맛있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술을 안 시켰는데 양동이채에 얼음 가득 시원하게 나오고 먹은 만큼만 계산하는 시스템입니다. 자주 보는 제일 친한 친구들인데 무슨 할 말이 저렇게 많은 건지. 야장의 감성에 다들 푹 젖어서 텐션이 평소보다 업되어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. 스무 살도 되기 전에 친해진 친구들인데 어느덧 시간이 흘러 아저씨가 다 된 모습을 보니 마음이 참 그렇습니다. 나름 브이로그처럼 찍어보는 건 처음이었는데 역시나 쉽지 않아서 중간에 포기했어요. 시원한 얼음이 동동 띄어진 열무국수도 시켰는데요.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찝찝함을 싹 날려줄 상큼하고 개운한 맛입니다. 고기도 너무 맛있어서 계속 구워 먹고 삼겹살도 추가해서 먹어주었는데요. 구워진 묵은지와의 조화도 너무 좋고 시원한 열무국수에도 싸먹으니 더위를 싹 잊어버렸습니다. 안주로 할만한 오징어 볶음 주문했는데요. 맵찔이도 잘 먹을 수 있는 매콤함이고 탱탱한 오징어에 양념이 잘 배어져 있어 술술 들어갔습니다. 갑자기 사장님이 동태찌개를 서비스로 주셨는데요. 계속 필요한 거 없는지 물어보시고 서비스까지 주시니 시장 인심에 감동받았습니다. 기본적으로 너무 친절하세요.
평소에 이렇게까지는 안 마시는데 셋이 여덟 병이나 마셔버렸습니다.
해 있을 때 들어왔는데 어느덧 해가 진 영등포시장의 모습입니다. 천장이 막혀있다 보니 요즘같이 뜨문뜨문 비가 내리는 날에도 오기 너무 좋은 곳이에요. 계산하고 나오는데 사장님이 일 인 일 콜라까지 서비스로 주셨어요. 감동받아 울 뻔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영등포시장의 군산집은 개인적으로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. 무조건 재방문할 곳으로 구독자님들께서도 꼭 한번 방문하셔서 야장의 위대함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